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른 살 직장인 Mr.Tai 입니다. 오늘은 가쿠타 미쓰요작 김현아 번역사님이 옮기신 무심하게 산다를 읽었는데요. 서평이랄 것까지는 없고 책에 대한 이야기와 이런저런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아는 형님이랑 크리스마스에 술을 마시면서 남자 둘이서 책 이야기를 하다가 만취하는 바람에 그 책을 가게에 두고 나왔는데, 제가 그 형님이 다시 외국으로 출국을 해서 제가 책을 다시 찾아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돌려주기 전까지요. 이제 돌려줘야겠죠. 한국 오면. 이 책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이십 대가 되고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된 여성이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스스로가 겪고 스스로에게 다가오는 일들에 대해서 무심하게 받아들인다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처음 책 표지를 봤을 때는 예쁜 야옹이도 있고 이렇게 소파에서 편하게 <laughs> 누워있는 모습을 봐서 뭐 세상에서 오는 풍파를 무심하게 넘기는 이렇게 정신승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줄 알았는데 조금 다른 의미의 무심하게라는 뜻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에서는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렇게 나타나는 삶의 모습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많이 다루기는 힘들 것 같고 몇 가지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장에 보면, 이 책 이 장에 보면 식탐이 강해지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식탐이 강해지다. 식탐이 강해지다. 과거와 달리 건강한 식품과 건강한 맛을 찾게 된다는 이야기인데, 저는 이 부분을 읽고 문득 생각난 게, 우리가 어릴 때는 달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좋아하다가 나이가 들수록 뭔가 담백하고 뭐 흔히 말하는 건강한 맛, 재첩국, 뭐 복국, 이런 시원한 국물 이런 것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어릴 때는 이렇게 어릴 때에 비해서 나이가 들고 하면 이렇게 인생이 다이나믹한 거를 우리가 느끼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자극적인 맛보다는 좀 조용한 맛, 그런 거를 좋아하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삼 장, 십 장, 십삼 장, 이십사 장에는 건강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몸에 뭔가 이전과 다른 삐그덕거림 그런 게 느껴지고, 아침에 뭐 일어났는데 어쩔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몸이 무겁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우리도 그렇죠. 어느 날 갑자기 안 아프던 허리가 아프고 허리가 당기고 눈은 좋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경을 쓰게 되고, 아 물론 저는 어릴 때부터 썼는데 안경 쓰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었어요. 그게 잘 먹혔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로또는 안 되고, 응? 그리고 뭐 이제 몸이 무거워지니까 활동 반경이 예전보다 줄어드는 그런 것들. 저는 이 부분 매우 공감합니다. 예전에는 한 시간, 두 시간씩 이렇게 지하철 타고 친구들 만나러 가고 했는데 어느 순간 집 앞에서 보게 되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차를 몰게 되면서 더 먼 거리를 편안하게 자가용으로 다니게 됐죠. 그리고 보자. 어른들이 지팡이를 찾죠. 걷기 힘드신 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처럼 우리도 좀 더 편한 의자, 좀 더 편한 뭐 신발 등 몸에 좋은 것들을 사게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겠죠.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 이 부분이 특히 저는 좀 마음에 들었는데, 흔히들 사람들이 손을 보면 그 사람의 삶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손도 나이가 들어가고 늙음이 나타나겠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나타나고. 저는 예전부터 노동의 흔적이 있는 그런 투박한 손을 갖고 싶었어요. 고된 삶을 녹여 넣은 듯한 거칠고 투박한 그런 세월을 느낄 수 있는 손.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사막에서도 일을 해봤고 시베리아에서도 생활을 했는데, 제 손 솔직히 뭐 카메라에 지금 이렇게 잡히지만 여전히 좀 고운 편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생활 하면서 사람들이 볼 때도 손이 참 곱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뭐, 뭐 제가 그런 삶을 살았나 봐요, 아직은. <laughs> 뭐 이렇게 무심하게 산다를 읽고 뭐 서평 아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은 지 이제 두 달째입니다. 오늘이 설 연휴 마지막 날이거든요. 이게 아마 첫 책인가? 두 번째 책인가? 삼국지도 읽고 있는데 뭐 서평 비스무리한 것도 해봤고 이런 것도 처음 써보고 영상도 처음 찍어보네요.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세월의 흐름에 <laughs> 무심하게 받아들이며 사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스터 타이였습니다. 그리고 저 구독자가 서른다섯 명이 됐어요. 곧 사십 명 축하 영상 올리겠습니다. 나이가 든다, 세월이 간다, 뭐 이런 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